안녕하세요. 오늘 한번 이렇게 은호살님께 구매한 건데 직배거든요. 이게 세도안을 200장씩 해가지고 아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은 이렇게 해서 OPP도 구매를 하는데 OPP는 제가 너무 온지 2일이 지나가지고 이렇게 따로 찍진 못했고 이렇게 세도안인데 살구님 도안이 가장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살구님 도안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고 요거는 살구님 도안은 왠지 좀 홀로그램이 예쁠 것 같아요. 홀로그램 해도 될 것 같고 바깥에 좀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. 지금 사람이 많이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왔고 너무 예뻐요. 화보는 어떻게 찾는지 잘 모르겠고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여왕님도 아니고 여왕도 아니고 진짜 예뻐요. 아니, 반대네. 좀 되게 익숙하지 않아요. 이렇게 왔고 바깥에 너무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릴 텐데 왜 이렇게 이거 초점을 못 잡지? 너무 초점을 못 잡아요, 지금. 이게 진짜 얼마나 예쁜데 진짜 실제가 가장 예쁩니다, 여러분. 이런 거 제가 이렇게 발주 같은 거를 하다 보니까 또 카메라를 좀 바꿔야 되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새 돈밖에 없어요. 그때는 저 바깥 소리가 너무 듣는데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바로 이벤트를 빨리 해야 돼가지고 이벤트 영상 빨리 올려야 돼서 지금 너무 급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해가지고 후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안녕.